안녕하세요. 오늘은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트리를 꾸며보겠습니다. 먼저 트리 가지를 곧게 펴주세요. 트리 가지들이 지그재그로 펴주시면은 더 풍성해 보일 수 있습니다. 서로 어긋나게 지그재그 모양으로 트리를 펴주세요. 돌려가면서 골고루 예쁘게 펴주세요. 전체적으로 모양이 트리가 되도록 잡아주세요. 오너먼트는 큰 것부터 순서대로 달아주세요. 오너먼트는 안쪽부터 깊숙이 그리고 나뭇가지에 바짝 붙여 걸어주셔야 예뻐요. 최대한 딱 달라붙을 수 있게 오너먼트를 달아주세요. 큰 오너먼트들이 안쪽부터 채워주며 색과 크기가 겹치지 않게 골고루 달아주세요. 나머지 오너먼트들도 모두 달아주세요. 오너먼트 모양들이 서로 겹치지 않게 골고루 섞어가면서 달아주셔야 예쁘게 트리가 완성이 됩니다.
고리가 너무 길 경우에는 고리를 두 번 감아서 달아주셔도 되고, 큰 오너먼트들은 안쪽에 좀 깊숙이 박혀 있는 것처럼 달아주시는 게 좋고, 포인트로 대롱대롱 달려있는 오너먼트도 한두 개 정도는 달아주세요. 동그란 오너먼트를 달아준 뒤 리본 오너먼트도 예쁘게 달아주세요. 리본을 달아주실 때도 안쪽과 바깥쪽에 골고루 겹치지 않게 달아주세요. 메리 크리스마스 글자는 고리가 너무 길 경우 묶어서 사용해주세요. 메리 크리스마스 글자는 최대한 트리에 바짝 붙여서 달아주시는 게 예쁘고, 저 같은 경우는 맨 위에 꼭지점에 걸어주는 편이에요. 마지막으로 전구를 예쁘게 감아주시면 멋진 트리가 완성됩니다.
예쁜 트리와 함께 즐거운 크리스마스 되세요. 감사합니다.